이번 자작 자동차 대회에서 은상을 수상한 대자연 동아리를 찾아가 봤습니다. 좁은 환경 속에서 멋진 자동차를 만든 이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자연 삼십오 기 그 대자연에서 스폰서 및 홍보팀장을 맡고 있는 강은웅입니다.
대자연 삼십오 기 기계공학과 삼 학년에 재학 중인 정권호입니다. 팀장으로서 자동차를 만드는 데 전체적인 관리 및 컴퓨터 모델링을 통해 자동차 설계 작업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자연 삼십오 기 기계공학과 이 학번 김홍근입니다. 대자연 동아리에서 회장을 맡고 있고 전체적인 동아리 관리와 전체적인 회원 관리 정도를 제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대자연 삼십일 기 강상훈이라고 하고요. 네, 저는 어, 동아리에서 드라이버를 맡고 있고, 그리고 이제 자, 자동차를 만들 때는 자동차의 배선을 주로 담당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자연의 삼십일 기 기계공학과 일칠학번 김종윤입니다. 동아리에서는 기술적인 담당과 그 제작을 맡고 있습니다.
대자연 동아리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동아리는 대학교 자동차 연구회라고 자동차를 좋아하는 학생들이 모여서 만든 동아리인데,
천구백팔십육 년에 설립되어서 지금까지 매년 자작, 자작 자동차 대회를 참여하고 있는 역사 깊은 동아리이고요.
이론적으로 배운 것들을 실제 자동차 차량 제작에 어느 정도로 쓰이는지 공부하고 있고, 그리고 실제 제작한, 실제 제작한 차량을 통해 전국 자동차 대회에 참가하는 동아리입니다.
케이에스에이 대회는 무엇인가요?
케이에스에이 대회는 국내 자동차 공학 발전에 기여한 국내, 국내 최대 규모의 대회이면서
한국자동차공학회에서 열리는 그 우리나라에 있는 가장 큰 자동차 대회라고 알려진 대회입니다.
여러 부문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포뮬러 부문이 있고, 그리고 Baja 부문, 그리고 어, 디자인, 그리고 기술 부문, 이런 식으로 여러 부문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 대학, 저희 동아리는 항상 Baja 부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대회 준비 과정은 어땠나요?
어, 대회를 준비하면서 준비 과정은 엄청 좋지는 않았어요.
정말 부족한 게 저희가 예산 문제거든요. 저희가 이번에도 정말 예산이 부족해서 동아리원들의, 동아리원들과 돈을 더 걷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아무런 지원 없이 학생들이 순수히, 순순히 돈을 모아서 만들다 보면 예산이 부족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단순히 프레임만 제작하는 게 아니라 엔진, 뭐 타이어 이런 여러 가지 비싼 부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 이번 대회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를 구하지 못해서 대회를 참가를 못할 뻔했는데 밤도 새고 돈도 많이 모아서 만든 자동차를 타이어 하나 때문에 어, 대회에 참가하지 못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선배님들께 부탁드려서 어, 일용직 알바를 다 같이 가서 하루 종일 하고, 그렇게 이제 하루 종일 힘들게 모은 돈을 또 자동차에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했던 그런 기억들이 힘들게 힘들었던 경험으로 기억에 남습니다.
경기 중 가장 긴장된 순간이 있다면?
저희 차가 한 번 멈췄습니다. 근데 그때 정말 드는 생각으로는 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끝나는 건가? 라는 느낌?
주행 중에는 경기의 그 등수에 상관없이 제발 우리가 만든 차니까 이 차로 한번 완주만, 완주라도 해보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가속 테스트를 할 때 저희가 준비해갔던 기어가 생각보다 좀 출력이 약했다고 느껴졌는데, 그래가지고 이걸 급하게 어떻게 할까, 수정, 어떻게 수정할까 생각하다가 그 자리에서 그 기어를, 여분으로 챙겨왔던 기어를 깎아내고 그 자리에서 바로 용접을 하면서 급하게 수정했던 그 순간이 가장 긴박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은상 수상했을 때 기분은 어땠나요?
가능성 있는 것 같다 생각해서 혹시 금상, 은상이 아닐까 기도하면서 듣고 있었는데 딱 은상에서 두 번째로 불리는 딱 이 등, 아, 삼 등으로 불리는 그 순간이 왔을 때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Baja 부문 은상 엔트리 넘버 사십오 번 조선대학교 씨유.
노력해왔던 것들이 다 보상받는 기분이 들었고, 특히나 어, 많은 동아리원들이 시간과 돈을 많이 투자했는데 그거에 대한 보답을 좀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은상을 딱 받았을 때 아, 정말 진짜, 진짜 근 몇 년간 최고로 기분이 좋았습니다. 진짜 제가 좀 부족하게 많은 팀장으로서 되게 걱정이 많았지만 모든 팀원, 동아리원 뭐 도움 덕분에 받게 된 상이라서 진짜 정말 모두에게 고맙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스포츠 하면은 류현진, 손흥민 이렇게 생각나듯이 저희 자작자동차 대회에서 조선대학교가 약간 거론될, 거론되듯이 이렇게 분류, 불렸으면 하는 바람이고.
자동차 하면은 조선대학교가 자동차 정말 잘 만드는 학교더라 이런 얘기가 나올 때까지 정말 열심히 해보고 싶습니다.
시월에 이제 전기차 대회가 있는데 올해에도 이제 곧 있으면은 전기차 대회가 열려요. 그래서 그것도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전기차 대회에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연도 팀원분들 그리고 팀장 드라이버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
열정으로 하고 있다고 느끼는데 이 열정 식지 않고 그 저희가 졸업하고도 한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놀러 오더라도 이 열정 그리고 이 기술력을 점점 더 발전해서 저희 동아리원들끼리 즐겁게 차 만들면서 재밌게 타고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역경과 고난을 희망과 행복으로 이겨내는 학생 여러분의 열정과 청춘을 조선대학교가 항상 응원합니다. 지역과 함께 백 년, 학생과 함께 미래로. 이 영상은 조선대학교에서 제작 지원하였습니다.